면서. 자전거 타요. 음악을 들어요. 자전거 타면서 음악을 들어요. 자전거 타요. 게임을 해요. 자전거 타면서 게임을 해요. 자전거 타요. 우산을 써요. 자전거 타면서 우산을 써요. 설명해요. 요리해요. 설명하면서 요리해요. 설명해요. 운동해요. 설명하면서 운동해요. 설명해요. 화장해요. 설명하면서 화장해요. 울어요. 밥을 먹어요. 울면서 밥을 먹어요. 울어요. 편지를 읽어요. 울면서 편지를 읽어요. 울어요. 걸어요. 울면서 걸어요. 드라마를 봐요. 휴대폰을 봐요. 드라마 보면서 휴대폰을 봐요. 드라마를 봐요. 과자를 먹어요. 드라마 보면서 과자를 먹어요. 드라마를 봐요. 울어요. 드라마 보면서 울어요. 목욕해요. 책을 읽어요. 목욕하면서 책을 읽어요. 목욕해요. 그림을 그려요. 목욕하면서 그림을 그려요. 목욕해요. 놀아요. 목욕하면서 놀아요. 요리해요. 맛을 봐요. 요리하면서 맛을 봐요. 요리해요. 레시피를 봐요.
요리하면서 레시피를 봐요. 요리해요. 이야기를 해요. 요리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노래해요. 기타를 쳐요. 노래하면서 기타를 쳐요. 노래해요. 피아노를 쳐요. 노래하면서 피아노를 쳐요. 노래해요. 춤을 춰요. 노래하면서 춤을 춰요.